자, 지금부터 짧은뜨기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텐데요. 도안마다 조금씩 다르기는 한데 보통 X자 모양 아니면은 플러스 모양으로 표기가 되는 거고요. 저는 이렇게 사슬뜨기를 먼저 조금 했고 지금부터 저희가 짧은뜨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은 이 사슬뜨기를 하시고 나서 첫 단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보통 이 사슬 옆쪽을 짧은뜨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 때에 따라서 뒤집어서 여기 이렇게 올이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 부분 보이시나요? 여기에다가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 바늘을 여기 밑에다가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위에 실을 당겨 오세요. 그 다음 위에 실을 다시 당겨서 두 코를 같이 빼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코에 바늘을 넣고 위에 실 당겨 오고 엄지 중지로 고정을 시키면서 위에 실 당겨와서 같이 빼시고, 일단 제가 이 첫 줄을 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끝에까지 오셨다면 보통 끝에서 사슬뜨기를 하나 세우고 그 다음 뒤집어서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시작을 할 텐데요. 이때 한 가지 주의를 해주셔야 되는 점이 여기에서 이렇게 반코가 걸리지 않게, 보셨나요? 여기에서 이렇게 반코가 걸리면 안 되고 한 코는 이 전체 모양, 저희가 니팅을 했을 때 나오는 이 모양, 겉뜨기 모양 있잖아요. 얘들을 한 번에 같이 잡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반코만 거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짧은뜨기 밑에 또는 보통은 밑에 이렇게 가로 작뜨기가 있어요. 그렇게 반만 뜨는 거는 이랑뜨기라고 해서 이렇게 반만 뜨셨을 때는 앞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이게 이랑뜨기. 짧은뜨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두 코를 한 번에 잡아야 하니까 저희가 보이시나요? 이렇게 해서 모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돌려서 보면은 다른 게 보이시나요? 이랑뜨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선이 생기고요. 짧은뜨기는 두 코를 합쳐서 저희가 두 코가 아니라 한 코를 이렇게 같이 떠주기 때문에 이 모양적으로 보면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그럼 매직 사슬링에서도 저희가 짧은뜨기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짧은뜨기랑 이랑뜨기. 자, 짧은뜨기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요 두 코를, 반코만 걸 때는 이랑뜨기, 이렇게 한 코를 걸어서 실 당겨와서 위에 거 합쳐주시면 되겠죠? 다시 이 칸을 떴으면 그 다음 코로 넘어갈게요. 이렇게 두 코를 한 번에 감아서 위에 코랑 같이 다시 밑으로 바늘 넣어서 위에 실 당겨오고 위에 코랑 같이 이렇게 떠주시면 되고, 이랑뜨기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반코만 떠주시면 돼요. 실 넣어서 빼서 위에 코 같이 빼주시고, 그래서 위에 코 같이 빼주시고, 이렇게 하면 지금 이 앞에 두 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그냥 짧은뜨기를 해줬고, 다시 그 다음에 두 코는 이랑뜨기를 떠줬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랑뜨기는 이렇게 선이 생긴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